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동양철관이고 이천구십 원에 삼십오 퍼센트요.
네. 어, 네, 비중을 꽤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어떤 점이 고민이실까요?
요거를 지금 시점에 추가 매수해서 나와야 할지 아니면 좀 기다려봐야 할지가 궁금합니다.
음. 어, 네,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계속 가지고 가면서 기다려볼지가 고민이시군요.
네.
네, 이 점 바로 전문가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동양철관 가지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의 고민은 어떻게 좀 해결해드리면 시원하게 좀 풀어드릴 수 있을까요?
어, 일단 해결하기 전에 원인부터 해결해야 되고, 그리고 이분이 생각하고 계시는 게 완전히 잘못됐거든요.
네. 음. 아, 그런가요?
그래서 그 잘못된 걸 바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시청자님 생각 한번 해볼게요. 시청자님께서 지금 추가 매수하겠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죠?
네.
지금 시청자님 매수하신 가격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네, 봤어요.
어디 사신지는 알고 계세요?
완전 최고점이요.
완전 최고점. 자, 비중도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이유를 너무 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얘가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나를 보여주고 얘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 시청자님 매수하신 금액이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차트의 파란색 선이거든요.
네.
높은 데예요, 낮은 거예요?
높죠?
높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얘가 내려가면 어디까지 빠지고 있는 걸 우리가 봤냐면 오백 원까지 빠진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죠?
예, 맞아요.
그 이게 차트에 그냥 이거는 그냥 이때까지 그렇게 흘러왔다는 역사, 습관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한 열한 시쯤 되면 이제 자거든요.
네.
그리고 아침에 한 여덟 시쯤 되면 일어나요. 잠을 좀 많이 자는 편이거든요.
음,
제 습관이잖아요. 그럼 시청자님이 제가 이걸 알려주고 지금까지 제가 그때쯤에 자고 그때쯤에 일어났다라는 것을 항상 이렇게 시간표로 딱 적혀있고 제가 잔 시간, 일어난 시간을 그 데이터로 제공을 했다고 볼게요. 그럼 시청자님 오늘 한 열한 시쯤 되면 제가 뭐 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드세요?
주무시겠죠?
그러니까 자, 제가 이제 자러 자 가겠다 생각이 들죠, 그죠?
네.
한 여덟 시쯤 되면 또 무슨 생각이 드세요? 제가 이제 일어나겠구나 생각이 좀 들겠죠, 그죠?
네.
차트라는 게 그거라고요. 얘가 내려가면 오백 원쯤까지 내려가겠구나, 올라가면 이천 원쯤까지 올라가겠구나의 그냥 특징을 갖고 있는 걸 우리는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지금 이천 원대 사셔가지고는 천칠백 원까지밖에 안 떨어졌는데 비중을 늘리겠다는 거예요.
음,
떨어지면 어디까지 빠진다고요?
오백 원이요.
그 습관이 그렇다니까요, 얘는 원래. 얘는 그냥 습관이 늘 그래왔어요. 돈 이때까지 늘 잘 벌어왔었고 못 벌 때도 있었고 벌 때도 있었고 못 벌 때도 있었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오백 원까지 왔다가 이천 원까지 갔다가 오백 원까지 왔다가 이천 원까지 갔다가 왔다 갔다 그냥 무신장 반복을 해서 지금 거의 삼십 년간 그렇게 습관을 갖고 있는 시청자님은 지금 이천 원대 사셔가지고는 여기 천칠백 원까지 빠지니까 비중을 돌리면, 더 늘리면 안 됩니까? 아이고, 얼마나 더 사셔가지고 얼마 저 오백 원까지 계속 물려 계시게요?
음, 네, 이해됐.
이해가 되시나요? 그냥 주가가 올라오면 제가 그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여름이 오면 겨울이 오고 겨울이 오면 여름이 오듯이 주가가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할 차례냐면 올라왔으니까 이천 원까지 올라가면 빠지는 걸 늘 확인했고 습관이었으니까 이 시간쯤, 이 시기쯤 오면은 빠져내려간다는 건 그냥 기정사실인 거예요. 그럼 이제 앞으로 계속 시청자님은 뭐 하면 되냐면 물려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애초에 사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그러니까 제가 근본적인 원인부터 가자고 한 거예요. 정말 잘못된 개념은 위에 사놓고 내려왔는데 조금 내려왔다고 추가 매수하는 그건 잘못된 개념인 거고 애초에 이건 이제 내려갈 자리인데 굳이 사셔가지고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서 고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여기서 뭔가를 하려면은 추가 매수가 아니라 뭐가 오히려 훨씬 유리할까요? 시간을 벌기 위해서 반등이 조금 있다거나 하면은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정리해야겠다.
맞아요. 손실을 보고라도 정리를 해야 시간을 벌죠. 우리가 기회비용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물려 있음으로 인해서 다른 걸 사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날리게 되는데 얘가 이천 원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올라오는 이 사이클이 지금까지 습관을 보니까 길면은 한 오 년 걸려요. 다시 올라오는 데까지. 짧으면 그래도 한 삼 년 걸려요. 또 길면 한 오 년 걸려요. 그러니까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이 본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내가 기다려보겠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팔 년쯤에 겨우 본전 찾을 건데 그럴 거면 은행 가서 은행에 넣어놓고 이 퍼센트라도 이자 받는 게 낫지 않습니까? 삼 년 동안?
맞습니다. 네.
이게 잘못된 투자라는 거죠. 기다려서 본전 찾을 거면 주식을 왜 합니까? 돈을 벌려고 해야죠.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지금 팔아가지고 얘가 오백 원 되면 뭐 하면 돼요? 내가 오백 원까지 내려왔다.
추가 매수해야겠, 추가 매수해야겠죠.
뭐 하실 거예요? 아니, 얘 다 팔아버리고 밑으로 오백 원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뭐 하는 시기인 거죠?
아,
팔아야 되는 시기입니까? 사야 되는 시기입니까?
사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럼요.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제가 열한 시쯤에 와, 어, 됐을 때 친구랑 내기라는 거예요. 야, 문현진은 또 지금 안 자고 있겠나 자고 있겠나 하면 열한 시쯤이니까 자고 있다 베팅 거는 게 돈 벌 확률이 높은 거랑 똑같은 거죠. 동양철관이 오백 원 왔다. 이때 사야지 돈 벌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냥 그거를 우리가 조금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간 종목 좀 제발 좀 사지 마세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알겠, 네, 알겠,
왜 맨날 물리고 싶어서 다들 이렇게 안달이신지 그냥 안, 안 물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 방식을 좀 반대로 뒤집으세요. 그게 제가 말하는 역발상이거든요. 그래서 차트를 아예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익숙하면 뒤집어 버리세요. 그냥 이렇게 거꾸로 도, 돌아서 보든지 노트북 돌려서 보든지 어떻게든 또 뒤집어서 보세요. 그래야지 아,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되는 거구나라는 걸 깨닫게 돼요. 아시겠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몸을 이리저리 뒤척이시면서 시간을 버는 방법, 돈을 버는 방법, 아주 저는 일타 강사의 명강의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이 전문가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대응하시다가요, 또 다른 종목 공략하셨을 때 그때 또 막막함 생기시면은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